네, 안녕하세요. 최생 고강호, 체고TV의 최강호입니다. 네, 뭐 저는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체대입시 컨텐츠를 올리고 있고요. 건국대학교 체육교육과가 제 시그니처 대학교입니다. 저는 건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나름 부학생회장을 하면서 열심히 학교생활하면서 졸업을 했습니다. 실기에도 관심이 있어서 열심히 실기 지도를 하다가 지금은 이렇게 망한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었는데요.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건국대 체육교육과는 왜 어려울까입니다. 건국대 체육교육과를 꿈꾸는 학생들을 보면 굉장히 매니아틱한 경우가 많아요. 여기가 되면 반드시 여길 가겠다. 그래서 예비가 덜 빠지는 학교죠. 예전에 스카이랑 따로 가나다군에 이렇게 따로 있을 때는 스카이를 쓴 학생들이 성적으로 좀 오니까 좀 예비가 빠지긴 했는데, 그 이후에는 인서울 체육교육과 그리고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실기 종목이나 표준점수 반영 방식 등으로 인해 생긴 이미지로 건국대학교는 매니아틱한 학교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경쟁률이 일단 높죠. 그래서 어렵고요. 그 다음에는 실기 종목이 준비하기 까다롭습니다. 뭐 제자리 멀리뛰기 그냥 훅 뛰어서 잘 뛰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유연성, 뭐 그죠? 배근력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물론 배워서 늘긴 하지만. 그런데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에 양손 레이업, 네, 안 해보면 정말 쉽지 않죠. 핸드스프링 안 해보면 정말 할 수도 없습니다. 뭐 두 발로 서기는 하겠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높이뛰기, 안 해보면. 근데 물론 또 아주 선천적인 친구들은 농구를 어릴 때부터 많이 해왔고 높이뛰기 그냥 뛰었더니 160cm를 넘어버리고 달리기가 워낙 빠르고 윗몸 일으키기가 근데 될까요? 안 됩니다. 한 종목이 안 되면 3등급대에서 어렵습니다. 뭐 국어가 막 1, 2등급이 터졌을 경우에도 한 종목 정도에서의 만회는 되겠지만, 그러려면 나머지 4종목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성적대도 어느 정도 갖춰져야 되고, 거기서 5종목에서 못하는 종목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건국대학교는 어렵고, 그 어려운 관문을 통과했기 때문에 매니아틱한 학교고 예비가 덜 빠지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냥 집에 퇴근하는 길에 일단 저희 애들은 이번에 다 떨어졌고요. 점수대가 수능 환산점이 일단 낮아요. 5명인데요. 말씀드리면 389, 382, 381, 379, 375 점에 5명 학생이 지원하다 보니까 높이뛰기에서 공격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높이뛰기 실패도 많았고요.
그 와중에 이 심미도 베스트를 해야 되고 윗몸 일으키기도 베스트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근데 물론 그렇게 해서 370, 80점대의 합격생들이 나오긴 합니다. 뭐 여학생 농구 4개 다 넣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는데 아무튼 건국대학교는 참 어려운 학교 같습니다. 네, 퇴근하는 길에 이래저래 이야기를 떠들어 봤습니다. 주차장에 왔고요. 주차하고 <laughs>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무튼 건국대학교 실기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우리 도전하시는 분들 마무리 잘 하셔서 원하는 결과 우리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많이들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차할 때는 사이드 미러를 봐줘야 돼요. 여기에 이 카메라가 나오는데 이거만 보시면 안 되고 사이드 미러를 잘 보고 뒷바퀴의 위치를 봐야 됩니다. 뒷바퀴. 축을 이제 만들어주는 뒷바퀴의 위치를 파악하고 직접 보는 거 좋죠. 이렇게 하면 천천히, 그리고 천천히 하면 사고 날 일이 없죠. 그리고 주차는 이렇게 우측 끝에다가 하시고요. 우측 끝에다가 천천히 우측에 붙여서 이렇게 하면 사고 날 일은 없습니다. 두 번에 할 일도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로 이렇게 봐주면 좋고요. 또 이게 벽에 딱 붙으면 뒷바퀴가 그 주차 턱에 이렇게 눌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살짝 앞으로 이렇게 해주면 주차가 끝입니다. 네, 출근할 때 잠바를 입고 가는데, 겨울에 입고 가는데 이렇게 주차장에서 차 타고 가니까 따뜻하니까 잠바 잘 안 입어도 되고요. 네, 주차를 다 마쳤으니까 이제 내리면 됩니다. 네, 시동 끄고, 네, 잠바는 이렇게 그냥 차에다 두고 내립니다. 두고 내리고 이렇게 보시면.
네, 문콕 당하지 않게 우측에 많이 됐고요. 요렇게 찌그러져서, 그래서 더 섬세하게 뒷바퀴는 조금 더 넣었어요. 뒷바퀴는 더 넣고 앞바퀴는 요 정도 붙여서. 네, 그러면 퇴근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